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본 우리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고 그러니 잘 받으세요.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는 낙상수 다 다치고 넘어지는 거 특히 화장실에서 조심하세요. 계단 내에서도 조심하시고 오늘 낙상수 조심하셔야 돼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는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고 귀인도 보이고 반가운 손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안 좋으니까 인간 구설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시고 누구 싸우지 마세요. 관재수까지 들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칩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좋아요. 귀인도 보이고 대박나는 날이니까 오늘 너무 좋아요. 오늘 귀인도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좋아요. 오늘 이렇게 대박나는 날이니까 귀인도 보이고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아요. 반가운 손님 귀인도 보이고 또 횡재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나쁘지 않아요. 하늘에서 문이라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반가운 손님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이렇게 대박나는 날이고 귀인도 보이고 횡재수도 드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 또 이럴까 저럴까 생각했던 일을 추진하셔도 나쁘지 않겠어요. 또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아요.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좀 안 좋아요. 오늘 또 구설수도 있지만 누구하고 싸우면 안 되니까 싸우지 마세요. 참으셔야 전화위복이 됩니다. 오늘 넘어지는 것도 조심하세요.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음식 조심하시고 익혀 드시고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 좀 이상하다 싶으면 드시지 마세요. 배탈 설사 보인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시별성 아니시랴. 예. 전하가 홍시별성 아니시랴. 강남은 대한국의 사시별성 아니시랴. 예. 이곳 동지는 새별성이라. 수원은.